이십일 년도 중앙대 자연계 삼 회 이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제시문 세 개가 보이죠? 이 제시문 세 개 중요하고요. 그다음 문제 이 다시 일 번 보면 좌표 평면이 원이 두 개 있습니다. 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일과 x제곱 플러스 y제곱 t제곱의 교점 중에 y가 영 이상인 점을 피티라고 하자. 자, 점 피티에서 두 원의 접선이 이루는 각을 세타 t라고 할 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해가지고 t의 범위가 있고요. 세타 t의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는 되게 어, 평범해 보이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보통 나오는 문제죠. 어, 접선, 두 접선이 이루는 각. 뭔지 아시죠? 어, 접선 두 개가 이루고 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이루는 각을 세타 t라고 놓자. 이렇게 놓고, 그럼 결국 얘하고 얘하고 어, 덧셈 정리 이용하는 문제. 아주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죠. 일단은 어, 세타 t에 대한 어떤 식을 만들고요. 그 탄젠트 세타 t를 만들어야겠죠. 당연히 적분을 산, 탄젠트 세타 t를 적분하니까 어, 탄젠트 덧셈 정리 써야 되는 건 뭐 아주 기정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음, 교점부터 구해야 되겠습니다. 교점이 이 피티니까 어, 두 식을 연립을 해서 교점을 먼저 찾아야겠죠. 자, 그러면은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t제곱하고 연립을 합니다. 연립을 하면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어, 바로 나와요. 계산해 보시면 x값은 계산해 보시면 이분의 t제곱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y가 나옵니다. 대입해 보시면 y가 이분의 t 루트 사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이제 교점 잡았죠. 이제 피티를 잡았어요. 일단 피티를 써보면 이분의 t제곱 콤마 그 다음에 이분의 t 루트 사 마이너스 t제곱. 자, 일단 이렇게 피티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t 값이 루트 이부터 이까지죠. 여기 이 넣으면 영 되죠. 음, 이 넣으면 영이 되고요. 이때 이 접선이 월, 일치합니다. 어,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 t는 영이 되겠죠. 그런 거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죠. t가 이일 때 두 접선이 일치 하니까 탄젠트 세타 t는 그냥 영이죠. 어, 이거는 뭐 계산값이 없고요. 자, 그러면 이제 범위는 루트 이부터 이까지가 되겠고요. 자, 이제 뭘 해야 되겠어요? 음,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죠. 이 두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는데 그냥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해야 되겠어요? 그죠? 미분을 해야 되겠죠. 음함수 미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각 원의 방정식을 음함수 미분을 합니다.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t제곱을 음함수 미분을 하시면 이엑스, dx, 그 다음에 이와이, dy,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 되겠네요, 그냥. 자, 그러면은 여기서 dx, dy를 구하면 식이 마이너스 y분의 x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y분의 x는 이제 y는 이거죠. t에 대한 식, 그 다음에 x는 요거 이분의 t제곱 둘 다 대입하시면 돼요. 대입하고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어, 사 마이너스 t제곱 분의 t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여기는 엠 원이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x 마이너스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 자, 얘도 역시 미분하시고요. 그럼 이 x 마이너스 일 dx 플러스 이와이 dy가 되겠네요. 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dy dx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y분의 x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자, 이거 대입해서 역시 똑같이 정리하시면 또 마이너스네요. 어, t제곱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는 t 루트 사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걸 엠 투라고 놓읍시다. 자, 그러면 이제 두 직선의 기울기 나왔고 둘의 사이에 낀 게 세타 t고, 그죠? 그러면 당연히 덧셈 정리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탄젠트 세타 t는 어, 세타 t는 이거 지금 기울기로 잡았죠. 그 기울기 자체예요. 그러니까 엠 원, 엠 투로 표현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엠 투 마이너스 엠 원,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엠 투 엠 원 이렇게 곱하면 되겠고요. 저기서 구해놓은 엠 원, 엠 투를 다 대입하면 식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식 형태는요. 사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고 t분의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 이제 탄젠트 세타 t입니다. 자, 아시겠죠? 여기까지 구하는 게 일단 거의 큰 일이고요. 나머지 적분은 뭐 어차피 제곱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적분은 아닐 거예요. 자, 이제 문제 마지막입니다. 따라서 자, 루트 이부터 이까지 자, 탄젠트 세타 t를 제곱합니다. 그럼 t제곱분의 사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뭐 어렵지 않죠? 어, 분모 분자가 동차식이기 때문에 나눠서 몫을 찾으면 되겠어요. 어, 몫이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요. 그러면 t제곱분의 사가 될 거고요. 이렇게 자, 마이너스 일은 뭐 바로 적분이 되죠. 어, 통째로 해볼까요? 마이너스 t, 그 다음 t제곱분의 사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역으로 생각해 보시면 t분의 사를 마이너스 t분의 사를 미분한 것이 t제곱분의 사겠죠. 이런 거 정도 할 수 있겠죠. 이의 루트 이 잡아주시고요. 계산하시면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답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아, 제시문을 사용하지 않고 음, 풀면 좀 쉽게 푸는 방법들이 있어요. 있는데 어, 명백하게 제시문이 있습니다. 자, 제시문 다시 보시면 이렇게. 자, 뭐가 있죠? 자, 접선의 방정식 관련된 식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어, 각에 대해서 탄젠트 세타 기울기 나와 있죠. 탄젠트 덧셈 정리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풀라는 얘기예요. 사용하지 않고 그냥 어떤 기하적인 측면을 이용해서 그냥 풀게 되면 답은 맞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덜 걸릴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또 깔끔하게 어떤 다른 풀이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어, 출제자가 원하는 방향의 풀이는 어, 아닌 것으로 보이죠. 제시문 때문에. 그렇죠? 그걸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제시문 사용하지 않고 어, 그냥 풀어서 난 답이 맞았다 하더라도 그것은 백 퍼센트 완벽한 어, 풀이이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상입니다.